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리빙 레전드이자 주장 손흥민 선수가 선수 개인으로서 그리고 팀의 주장으로서 토트넘 팀을 잘 이끌어 나가고 있고 AFC 아시안컵에서의 실망스러운 마무리에도 불구하고 토트넘 핫스퍼로 돌아오자마자 다시금 뛰어난 활약으로 팀을 캐리하고 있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최근 사우디 리그와의 이적설이 나기도 했던 손흥민 선수에 대해 그 어떤 제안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며 이제 1년 앞으로 다가온 손흥민 선수에 대한 재계약 제의를 하게 될 것이라는, 그리고 재계약 가능성이 거의 확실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지금으로부터 8년 전 한국 축구의 역사에 남을 만한 토트넘 핫스퍼로의 이적을 결정 지으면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전설의 시작을 알리는 서막을 썼고, 현재까지 토트넘 핫스퍼에서 8년 동안 통산 394경기 출전 157골 86도움을 기록, 아시아인으로서 유일하게 토트넘 핫스퍼 역사상 최다 득점 탑10에 이름을 올렸고 아시아인 최초로 프리미어리그에서 통산 100골을 달성, 그리고 한국 선수로서 절대로 불가능해 보였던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타이틀을 거머쥐면서 한국 축구와 아시아 축구의 GOAT에도 등극한 최강이자 최고의 선수입니다. 그리고 토트넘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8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의 꾸준한 활약은 물론 월클 활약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장기 재계약을 통해 팀에 잔류한 손흥민 선수에게 주장 완장을 부여해 그동안의 공로를 치하했는데, 손흥민 선수는 한국 축구는 물론 영국 현지에서도 레전드 선수로서 인정받고 있고 정말 다시는 이런 선수가 한국에 나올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할 정도로 토트넘 팬들에게나 한국 축구 팬들에게나 소중하고 위대한 레전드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이러한 엄청난 영향력은 최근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주장으로서 잘 발휘가 되고 있고 토트넘 핫스퍼 팀적으로나 손흥민 선수 개인적으로나 굉장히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의 팀 분위기는 손흥민 선수의 리더십 속에 상당히 좋은 선수단 분위기도 나타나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 풋볼 인사이더에서 독점적으로 전해온 소식에 의하면 토트넘 핫스퍼는 최근 사우디 리그와의 이적설이 나기도 했던 손흥민 선수에 대해 그 어떤 제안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며 이제 1년 앞으로 다가온 손흥민 선수에 대한 재계약 제의를 하게 될 것이라는, 그리고 재계약 가능성이 거의 확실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손흥민의 불안정한 계약 상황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에 대한 그 어떠한 제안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고 소식통은 풋볼 인사이더에 전했다. 31세의 그는 여름 이적 시장을 앞두고 사우디 프로 클럽들과 폭넓게 연결되었다. 손흥민은 2021년 7월 마지막 연장 계약을 체결한 후 2025년 6월까지 북런던 클럽과 계약되어 있다. 그러나 한 고위 소식통은 풋볼 인사이더에 스퍼스가 한국 국가대표팀 선수인 손흥민과의 새로운 계약을 논의하기 위해 여름에 공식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앉을 것이라고 말했다. 릴리화이츠 구단과의 재계약에 대한 그의 관심을 가늠하기 위해 이미 비공식적인 논의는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손흥민은 사우디 클럽의 관심 속에 토트넘 핫스퍼와 새로운 계약에 논의 중이다. 손흥민은 지난 2013년 여름 해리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난 이후 토트넘 핫스퍼의 주전 골스코러가 되는 책임감을 갖게 됐다. 그는 2023-24 시즌 모든 대회에 걸쳐 23번 출전하여 12골과 6개의 도움을 기록했다. 오는 7월 32세가 되는 이 포워드는 이번 시즌 시작부터 주장 완장을 차고 있다. 손흥민은 2015년에 바이엘 레버쿠젠에서 토트넘 핫스퍼로 입단했고 그 클럽에서 그는 395경기에서 157골을 넣었다. 그는 해리 케인과 지미 그리브스에 이어 클럽 역사상 세 번째로 많은 골을 넣었다. 이 양발잡이 선수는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로도 122경기에 출전해 44골을 기록했다. 토트넘 핫스퍼와 손흥민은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지휘 아래 프리미어리그 순위에서 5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4위 아스톤빌라와는 승점 5점의 차이가 난다. 라면서 토트넘 핫스퍼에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사우디 클럽 등 그 어떠한 관심을 모두 차단할 예정이며 손흥민 선수와의 장기적인 재계약을 제시해 합의에 도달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확실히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 31세에 접어든 지금으로서는 굳이 팀을 옮기기보다는 토트넘 핫스퍼에서 레전드로 남는 것이 더 좋은 커리어 마무리가 될 수도 있고, 특히 토트넘 핫스퍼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손흥민 선수를 워낙에 신뢰하기도 하고 토트넘 팀적으로도 콘테 감독 시절에 비하면 상당히 팀이 잘 되고 있고 앞으로를 기대할 만한 시즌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도 토트넘 핫스퍼에서의 미래를 이번만큼은 정말로 기대를 할 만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는 사실 이제는 토트넘을 떠날 타이밍은 지나긴 했기 때문에 팀의 레전드로서 토트넘에서 은퇴하는 것이 가장 좋은 커리어 마무리가 아닐까 싶고, 반드시 토트넘 핫스퍼에서 캡틴으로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고 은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